아니, 이거 진짜예요? 경차값으로 전기 화물밴을 살 수 있대요. 이티밴 X라는 차량인데요. 외관은 심플하면서도 실용적인 느낌이고 크기도 딱 좋아요. 짐칸 한번 볼까요? 진짜 넉넉합니다. 2인밴은 무려 850kg까지 실을 수 있어요. 배달, 장비 이동, 이사도 문제 없겠죠? 확실하게 넓어 화물밴으로서의 역할을 똑똑하게 수행합니다. 내부에는 스마트 디스플레이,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V2L 기능으로 다양한 전기 활용까지. 추가로 캠핑이든 야외 작업이든 걱정 끝입니다. 밀도 높은 NCM 배터리로 한번 충전해 도심 기준 343km까지 주행 가능하니 이 가격이면 게임 체인저 그 자체입니다. 서울 용산 대리점에서 실제로 타보았는데요. 주행감도 상당히 만족스럽고 한번 충전하고 주행거리가 넉넉하니 더욱 안정적인 느낌이었어요. 오직 이곳과 본사에서만 빠르게 시승 가능합니다. 공식 딜러사와 대리점 번호를 참고하시고 언제든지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